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캐나다 이 선생입니다. 제가 원래는 시즌 삼부터 시즌 삼에 이렇게 멋있게 하려고 했, 짜잔 하고 날려, 나타나려고 했는데, 어, 예, 시즌 이가 제가 캐나, 한국에 몇 개월 있다가 갑자기 이제 캐나다를 가려니까 준비할 게 너무 많고 정신이 없고 번잡해서 제가 그 아이엘츠 독립형 <laughs> 작문 총정리편을 너무 늦게 네, 어, 드려서 죄송하고요. 자, 오늘 시즌 이 마무리 팔 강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캐나다나 호주나 뭐 이민이든 유학이든 간에 상관없이 피해갈 수 없는 아이엘츠에 대한 내용이었죠. 그 부분에서도 이제 작문 같은 경우, writing 같은 경우는 이제 단시간에 쇼부를 보는 것이 쉽지 않은, 쉽지 않은 파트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제 네 가지 유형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감을 잡기 힘든 problem and solution 타입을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주 이십 분 육 주 공부해서 육 점 맞기가 저희 이제 타이틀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일 강부터 칠 강까지 했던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오늘 총 결산하는 날로 잡을게요. 자, 따라오세요. 자, 처음에 그 given topic을 봤을 때, 주어진 토픽을 봤을 때 세 가지를 생각하시라고 그랬죠. 첫 번째는 일반 토픽이 무엇인지 보고, 이게 무슨 global warming에 대한 건지 아니면 뭐 animal extinction에 대한 건지 그런 거. 두 번째는 target, who is the audience. 그래서 청소년들을 상대로 얘기하는 건지 어른을 상대로 얘기하는 건지, 아이를 상대로 얘기하는 건데 어른 얘기를 풀면 out of topic이 되겠죠? 세 번째 거 가장 중요한 거 keywords. 하나, 두 개 정도. 예, 그걸 생각하셔서 이렇게 딱 given topic을 받자마자 어차피 사십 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짧단 말이에요. 그래서 분석을 한 이 분 정도 한 후 이제 대강의 구조를 잡고 나서 딱 시작을 해야 돼요. 왜냐면은 중간에 망하면 돌이킬 수 없어. <laughs> 어, 정말 죄송해요. 돌이킬 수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잘 써도 제가 뭐라 했죠? out of topic이 되면은 그거는 이제 망조, <laughs> 예, 망하는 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서론, 본론, 본론 이, 그다음에 결론에서 마무리할게요. 첫 번째 서론. 주어진 토픽 반복 하시고요. 그죠? 이게 이런 토픽이다. 그래서 그 다음에 본문에서 할 말을 예고편처럼, 영어 예고편처럼 풀어주는 거예요. 나는 agree 할 거냐, disagree 할 거냐. 다른 타입도 마찬가지듯이 이런 problem 있는데 나는 솔루션을 얘기하겠다. 그 정도만 얘기해 주시면 되고. Body one, 본론 일으로 하면 어쨌든 이거는 problem solution 타입이잖아요. 그러니까는 problem은 먼저 예- 문제 제기를 하는 거죠. 어떻게 제기하냐? <clears throat> 처음에 무조건 나오는 건 topic sentence라고 해요. 그 문제 제기를 한 다음에 두 번째는 구체적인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죠? 세 번째는 그 문제에 따라서 부정적인 결과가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체가 problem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써준 다음에 이걸 봐라. 일본에서 이 쓰나미가 있었더라. 이렇게 안 하니까 이런 꼴이 났더라. 그 구체적인 예시를 드는 거예요. 그렇다면 body two, 본론 이에서는 해결책을 제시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똑같은 첫 번째 문장은 topic sentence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해결책을 제시한 다음에 어 그러면 어떻게 구체적으로 해결 방안이 있겠느냐. 그래서 좀 구체적인 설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나쁜 선례를 쓰는 것이 아니라 좋은 선례를 쓰고 써야 되겠죠. 당연히 해결책에 대한 선례니까. 그래서 이거 받아 봐라. 네덜란드를 봐라. 이렇게 했더니 되더라. 그쵸? Flooding defense를 세웠, defensive system을 세웠더니 뭐 flooding이 많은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괜찮더라. 이런 얘기로 마무리했었죠. 마지, 마지막 결론에서는 앞서 말한 특히 본문 일, 이, body 일, 이에서 했던 내용을 요약을 하시고 밝은 미래를 약속해서 예를 들어서 뭐뭐 이렇게 이렇게 내가 제안한 대로 하면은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거야 라고 얘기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처음에 질문을 딱 받고 나서 이 분 동안이 가장 중요해요. 뭐 어떤 사람은 뭐 삼 분이 걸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 문제를 딱 봤을 때 빠른 시간에는 분석을 하고 구조를 딱 잡아서 절대 never, ever 토픽에서 벗어난 얘기를 하지 마시고 아무리 잘 써도 out of topic이 돼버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육 점 이상 나오기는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해서 시즌 이 아이엘츠 주 이십 분 공부 육 주 해서 육 점 맞기 시리즈는 여기서 끝나고요. 다음 이제 시즌 삼 바로 들어갈 건데요. 시즌 삼는 이제 구독자님들이 이제 많아져서 이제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이제 원하는 뭐 영어에 대한 질문도 괜찮고 뭐 유학이나 아니면 그냥 영어권 국가에서 사는 것에 대한 그냥 기본적인 질문이 있잖아요. 실제로 해보지 않고 겪어보지 않고서는 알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어 마치 그 라디오 방송하는 것처럼 저희가 댓글로 질문을 주시거나 캐나다 이 선생 카톡 친추하셔서 거기서 이제 질문을 주시면 제가 방송을 할 때 참고해서 어, 말씀드리는 걸로 할게요. 자, 지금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꾸준한 구독과 예, 좋아요 또 알림 서비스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고요. 캐나다 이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